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6권 게송 98. 모든 중생의 마음을 따라서 그 앞에 널리 나타나사 가지가지로 조복함을 보여 속히 불도에 향하게 하도다. 불교가 세상에 대해서 해야 할 일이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따라 그 앞에 일일이 나타나서 정치, 문화, 교육, 경제, 일상생활 등 모든 분야에서 큰 영향을 행사하는 일이다. 그와 같은 것을 가지가지로 조복하여 불도에 향하게 한다고 하였다. 행복도량 보원사. 때로는 어쩔 수 없는 대안으로 선택한 길이 본래 가고자 했던 방향보다 좋은 결과를 낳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최선처럼 보이는 길을 선택하였지만 그 길을 선택한 것을 후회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선처럼 보이는 길은 당시 상황에서 판단하기에 그렇다는 것이지 실제로는 최선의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애물에 막혀 그 자리에서 주저앉거나 포기하면 모든 것은 수포가 됩니다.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넘을 방법을 모색하십시오. 사람은 쓰레기 더미 속에서도 아름다운 장미를 키워낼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마음으로 행복을 나눠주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기도드립니다.